네, 반갑습니다. 저는 김경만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대학에서 어, 영상 제작 워크샵을 강의를 했었고요. 그리고 졸업작품 실습도 어, 여러분하고 또 육 개월간 했었고요. 어, 그게 벌써 몇 년 됐네요. 어, 원래 제가 하던 일은 에스비에스에서 피디를 했었고요. 어, 그게 몇 년이더라? 이천, 아, 천구백이네요. 이천이 아니라. 정말 오래됐네요. 천구백구십삼 년부터 했네요. 방송을. 아, 구십오 년에 생방송 한밤의 티비 연애를 만들었고, 또 뭐 했나. 대표 프로그램이 행복찾기. 여러분은 모르시겠지만, 어, 이 구십 년대 중반에 에스비에스 생기면서 굉장히 인기 많았던 가족들 휴먼 프로그램 행복찾기 했었고요. 그리고 뭐 여러 프로그램을 하다가, 어, 오랫동안 방송하다가 나와서, 음, 뉴미디어 쪽에 관심을 가졌고요. 그래가지고 들어간 곳이 티유미디어, 위성 디엠비라고 있었어요. 아시는 분이 있을지 모르겠는데 티유라고, 어, 에스케이텔레콤에서 하던, 그래서 위성을 띄워서 우리가, 어, 손안의 티비라고 해서 어디든지 움직이면서도 방송을 볼 수 있다라는 개념의 방송을 제가 준비를 했고, 뭐 수십 개 프로그램을 만들었었고요. 그러다가 또 여러 분 만나서 강의도 했었고, 어, 지금은 영화를 이제 한 편 만들고 다음 영화를 준비하는 시나리오 작업이 있고요. 어, 우리는 썰매를 탄다라는 그런 영화를 만들었고요. 아직 개봉은 안 했습니다. 어, 여러분들을 만나면서 처음에는 이제 학생들을 만난다고 생각을 하고 굉장히 가슴이 설레고 많은 것들을 이야기하고 많은 것들을 가르쳐 줘야 되겠다. 그래서 열정을 굉장히 가지고 있었는데 가보니까 학생들은 그렇게 열정이 없더라고요. 지금도 뭐 보면은 제대로 시청하시는 분이 몇 분 안 계시잖아요. 그 핸드폰 보고 있고 다 지금 뭐 게임하고 있고. 어, 그때 강의를 하면서 느꼈던 건, 아, 아쉽다. 많은 학생들에게 왜, 어, 공부를 해야 되는지, 왜 연구를 해야 되는지 그걸 가르쳐주고 싶은데 그걸, 어, 좀 받아들이지 못, 받아들일 준비가 안 돼 있던 것 같아요. 좀 집중을 하는 데 있어서 왜 내가 이걸 배워야 하나를 좀 더 집중해서 그 이유가 있으면 될 것 같아요. 이유가 있으면 공부가 돼요. 그리고 들리고 또 계속 그쪽에 관심을 갖다 보면 질문이 생기고 뭐 그렇다 보면 교수님들을 뽑아 먹을 게 굉장히 많아요. 그 비싼 돈을 들여서 그거를 테스트만 내가 받고 이런 게 아니라 거꾸로 내가 능동적으로 그 사람한테 무엇을 뺏어 먹을까 라고 생각한다면 사실은 어, 수업 시간 뭐 이런 거는 굉장히 소중한 시간이라고 생각해요. 그와 마찬가지로 밖에 나와서 제가 피디를 하면서도 많은 그 후배들을 뭐 채용을 하고 또 일도 시켜보고 같이 일을 해보면서도 똑같은데 어떤 친구들은 못 견디고 이제 나가죠. 워낙 힘드니까. 피디라는 직업이 굉장히 재밌고 연예인들 많이 만나고 뭐 멋있어 보여서 들어왔다가 해보니까 이거는 뭐 멋있는 직업이 아니라 진짜로 노가다. 정말 너무 힘든, 자기 생활이 없는. 그래서 나가는 친구들이 있는 반면에 또 반대로 미쳐가지고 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그래서 지금 보면 딱 반반 나뉘었죠. 아예 피디를 관두고 어, 다른 직업으로 나간 사람이 있고 또 이 직업으로 지금 잘 살고 있는 사람들도 있고. 그래서 그 잘 살고 있는 친구들이 과연 어, 보통 사람들이 알고 있듯이 서울대 연고대 출신이냐? 그렇지 않아요. 정말 제가 지금도 기억이 안 나는 어떤 대학인지 이름도 기억이 안 나는, 많이 한 뭐 열 번 정도 물어본 것 같은데 무슨 대학인지 아직도 모르겠어요. 그런 대학을 나온 학생이 와서 무조건 방송을 하고 싶다 해서 처음에는 그냥 대충 하다가 뭐 실습 같은 거 하는 식으로 하다가 가겠지 그랬는데 그 친구가 지금 굉장히 어, 높은 피디가 돼 있어요. 그래서 아, 그 친구는 학교도 제대로 안 나왔고 처음 왔을 때 굉장히 상식도 부족하고 어, 방송에 대한 걸 뭐 학원 다녀본 적도 없고 지식도 없고 기술도 없고 아무것도 없었는데 그 친구가 어떻게 그렇게 지금까지 피디를 하고 후배들을 또 가르치면서 또 굉장히 폼 잡고 피디를 하고 있을까? 근데 그 친구가 가졌던 게 바로 어, 저한테 뭔가를 뽑아먹겠다라는 항상 그런 모습으로 저를 대했어요. 그러니까 계속 물어보고 혼나면서도 물어보지 말라고 그렇게 혼을 내도 또 물어보고. 그리고 또 중요한 건 집에 가자고 해도 집에 안 가고 혼자 남아가지고 편집을 하고 있고, 이렇게 붙여보고 저렇게 붙여보고, 그러니까 제가 편집한 걸 가져다 원본을 가져다 똑같이 붙여보는 거예요. 그래서 한번 붙여보고 그 다음은 자기 생각대로 또 다시 한번 마음대로 붙여봐요. 그래서 그 친구한테 제가 굉장히 많은 걸 배웠어요. 아, 저렇게 살아야 되는구나. 그래서 여러분한테도 꼭 좀 들려드리고 싶은 게, 영상을 하고 싶다, 뭐 혹은 동영상이든 그게 뭐 스틸 영상이든 그 다음에 실사든 애니메이션이든 다 똑같아요. 다 고생스럽고 이쪽 직업이 불규칙해요. 정말 하고 싶다는 생각을 가지고 먼저 적극적으로 하니까 되더라고요. 근데 이제 보통 그렇게 물어봐요. 어떻게 피디를 할 수 있어요? 어떤 경로로 혹은 무슨 공부를 하면 돼요? 공부도 필요 없고 미리 준비할 것도 없고 아무것도 필요 없어요. 하고자 하는 그 의지만 있으면 돼요. 근데 그 의지가 없어요. 그 의지가 그냥 나는 이거 한번 해보고 싶어 가 아니라 나는 이거 아니면 죽어. 이게 나한테 딱 맞아 라는 것이 필요해요. 그건 영상 분야 아니라 내가 글을 쓰는 사람이라도 마찬가지고 그림을 그리는 사람도 마찬가지고, 응? 보험을 하는 사람도 마찬가지고 다 누구나 어떤 직업이나 마찬가지예요. 이거 아니면 죽는다라는 생각을 갖지 않으면 결국은 뭐 결국은 포기하게 돼요. 근데 어떻게 하면 되냐? 피디 되기 힘들다더라. 뭐 영화감독 되기 힘든 거 아니냐? 뭐가 힘들어요? 포기만 안 하면 언젠가는 돼요. 안 되는 이유는 포기를 하기 때문이거든요. 그럼 언제까지 포기 안 하고 할 수 있냐? 제가 봤을 때는 포기 안 하고 계속 했을 때 어, 그 격차는 있겠죠. 잘 된 사람, 못 된 사람 격차는 있지만 다 그 분야에서 일을 할 수 있다는 거죠. 근데 어, 피디 되기 힘들다던데요. 뭐 언론고시라던데요. 요즘 같은 세상에 유튜브도 있고 네이버에서도 방송을, 개인 방송을 할 수 있고 아프리카 티비에서도 할 수 있는데 꼭 미디어라는 게 뭐 지상파만 있는 것도 아니고 케이블도 있고 종편도 있고 수많은 매체들이 있는데 그런 매체들에서 일할 곳이 없다? 그건 거짓말이죠. 안 찾아보고 안 부딪혀 본 거죠. 그러니까 부딪혀 봐야 되는 거죠. 아까 말씀드린 그런 후배나 혹은 어, 학생, 무슨 여름 방학만 되면 오는 학생, 해외에서 그런 학생도 있었고, 그것이 알고 싶다에 와가지고 저는 죽어도 그것이 알고 싶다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방학 되면, 그래서 나중에는 이제 방학 되면은 그 친구 안 오나, 여자였는데 굉장히 예쁘고 귀여운 친구가 와가지고 아주 시끄러워요. 막 돌아다니면서 뭐 할 거 없습니까? 뭐 제가 도와드릴까요? 걔가 뭘 도와주겠어요, 거기서. 근데 걔가 그렇게 이쁜 거예요. 적극적으로 하니까. 그래서 처음에는 귀찮고 같이 따라 나가면 사고 치고 뭐 이러니까 안 데리고 나가려고 그러다가 나중엔 이제 어, 방학 때가 됐는데 그 친구가 왜 안 올까 요즘에. 졸업했나? 뭐 이렇게 될 정도로 무조건 그냥 와서, 그거를 제가 후배들한테 뭐라 그러냐면 언저리, 언저리론이라고, 언저리에 있으면 돼요. 근데 언저리 아니고 집에 컴퓨터 앞에 앉아가지고 어떻게 하면 피디가 될까 하면서 연구하고, 하, 난 역시 안 되나? 뭐 또 혼자서 자포자기하고 이러면 결국은 안 되죠. 근데 일단 가요. 찾아가요. 버스를 타고. 몇 번 버스 타는지 그거 네이버에 쳐보면 다 나와요. 자, 내가 이 드라마가 마음에 들었는데 이 드라마 제작사가 어딘가 찾아가요. 혹은 이 프로그램이 마음에 든다. 그러면 이게 뭐 에스비에스 거다. 그럼 에스비에스를 찾아가요. 그러면 당연히 앞에 정문에서 막히겠죠? 그러면 정문에서 누구 만나러 왔다고 해서 전화를 연결해 달라고 그래요. 그 팀으로. 혹은 뭐 게시판에 남겨요. 혹은 뭐 요즘에 같이 에스엔에스도 있고 접촉할 수 있는 방법은 수도 없이 많고, 그 방법은 손가락만 몇 번 쳐보면 바로 답이 나와요. 왜 연결이 안 되고 왜 방법이 없다고 생각해요? 왜 학원을 다녀야 된다고 생각하고 왜 아는 사람을 통해서 들어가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냥 에스엔에스를 날리든 아니면 전화를 하든 아니면 그냥 무작정 찾아가든 가서 저는 어떤 사람입니다. 그리고 무엇을 하고 싶습니다. 이 얘기를 해요. 근데 안 받아줘요? 또 다른 데 가요. 그래서 백 군데, 이백 군데 가서 한 군데도 내 소원을 안 들어준다. 내 소원은 별것도 아니에요. 그냥 같이 체험을 하고 싶고 배우고 싶습니다.
근데 그걸 안 들어준다? 안 들어줄 곳이 없어요. 다만 그 사람이 정말 뭔가 아, 내가 이걸 하면서 돈은 얼마나 줘요? 뭐, 뭐 퇴근은 몇 시에 해요? 이런 자세인가? 아니면 전 진심으로 이걸 하고 싶어요. 인가에 따라서 다르겠죠. 근데 후자라면 와, 백 군데가 아니라 열 군데만 노크를 해도 분명히 답이 있어요. 근데 그거를 교수님한테 어떻게 해달라, 뭐, 응? 엄마한테 어떻게 해달라, 그 답이 없죠. 답은 자신한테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생각을 가져야 되고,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강의 시간에도 교수님들한테 뽑아 먹어야겠다라는 적극적인 것도 똑같아요. 어딘가에 가서 매달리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 자신 있습니다. 또 저 뭐 프리미어 공부했고요. 저 뭐 파이널 컷 이 정도 할 수 있고요. 애프터 이펙트 할 수 있고요. 포토샵으로 어느 정도 하고요. 준비를 하는 거죠. 쓰리디 이 정도는 제가 할 수 있습니다. 기본적인 건. 플래시 만들 수 있고요. 많으면 많을수록 걸리는 게 있죠. 그리고 그 사람이 빠졌을 때 빈자리가 느끼게 하려면 준비를 해야겠죠. 프로그램을 누가 더 많이 어, 다룰 수 있는가. 그런 것도 도움이 될 거고, 또 책을 얼마나 많이 읽었나, 얼마나 기발한 프로그램들을 많이 보고 자기가 연구해서 아이디어를 많이 노트에 적어놨나, 뭐 이렇게 준비하는 사람들, 적극적인 사람들한테는 늘 길이 열려 있어요. 그래서 어, 제가 가장 당부하고 싶은 말은 어떻게 해야 돼요? 라고 물어보지 말라는 거예요. 다 알고 있어요. 여러분도 어떻게 해야 되는지. 다만 용기가 없는 거예요. 부딪힐 용기가 없는 거예요. 아빠 데리고 가서 부딪히고 싶은 거죠. 그래야 좀 이렇게 숨어서 안녕하세요. 어, 그리고 엄마가 다 대신 얘기해주고, 혹은 교수님이 소개시켜 주셔서 왔습니다. 이렇게 얘기하고 싶은 거예요. 그게 편해서 그런 거예요. 근데 불편한 거, 힘든 거에 도전하는 사람이 더 적으니까 당연히 그 중에서 성공한 사람들이 생기죠. 지금 여러분들 시대는 역시 어, 영상 시대예요. 그러니까 처음에 뭔가에 검색했을 때 텍스트가 검색됐잖아요. 그때 이미지 검색될 되기 시작하면 이미지가 너무 오래 걸리고 용량도 크고 별거 없고 이러다 보니까 이미지 검색은 꽝이었고 텍스트 검색이었어요. 근데 어느 날 텍스트는 재미가 없어요. 이미지 검색이 나와야 좋아요. 맞죠? 텍스트를 보더라도 거기에 이미지가 껴 있어야 보기가 어, 쉽고 또 재밌어요. 그러다가 이제 동영상을 보고 싶어지는 시대예요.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아, 눈으로 보는 것. 그러니까 그게 계속 발전을 해서 이제 뭐 쓰리디도 되겠고 또 그 미디어도 굉장히 다양한 그 스킬을 가지고선 제공이 될 테고 또 어, 컨텐츠가 아니라 context라는 그런 어떤 환경적인 혹은 그 컨텐츠를 소비하는 그 습성에 대한 연구 뭐 이런 것들 때문에 여러분들은 할 게 굉장히 많아요. 더 쉽게 얘기하면 음식점을 우리가 찾을 때 옛날에 음식점을 검색하면 당연히 음식점 텍스트가 나오겠죠. 어, 그 이후 시대에는 이미지가 나왔죠. 그 다음은 동영상이 떴죠. 근데 지금 또 더 핵심은 그냥 동영상만 뜨는 게 아니라 유사한 것을 검색해서 categorizing을 해준다던가 혹은 어, 그 사람이 있는 곳이 어딘가를 뭐 생각해서 어, 강남구 청담동에 있어요 하면 청담동 쪽에 그 음식을 검색해 주게 돼 있죠. 그 다음은 그런 습성들을 관리하기 시작하면서 이 사람이 언제 어디서 어떻게 이 소비를 하는지를 연구해서 그 사람에게 이때쯤이면 이 사람이 이 음식이 먹고 싶겠구나 해서 제공을 하는 시대가 오겠죠. Context 시대죠. 컨텐츠가 아니라. 그래서 어, 영상이라는 부분은 그 이전에 텍스트 시절이 몇 년이었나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이미 동영상 뭐 다 흔한데 이렇게 생각할지 모르지만 역사적으로 봤을 때 신문이 언제 생겼고 이런 역사를 보면은 지금 동영상 부분은 굉장히 짧은 역사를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영상을 하는 사람으로서 굉장히 어, 밝은 그런 지금 상황이에요. 상황이. 그래서 어, 잘 선택은 했고 또 재밌게 하면 굉장히 재밌고 이걸 직업으로 몇 시까지 일하는지 피곤하지는 않은지 뭐 여가 선용은 잘할 수 있는지 이렇게 자꾸만 이제 다른 쪽 생각을 하게 되면 피곤한 직업이 될 수 있지만 여러분도 작업을 해보면 시간이 금방금방 가잖아요. 또 막 누가 독, 독촉해봐요. 언제까지 해놓으라고.
그러면 정말 피곤한 직업이잖아요. 밤새야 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결과물이 나왔을 때 어, 굉장히 재밌는, 크리에이티브가 있기 때문에 어, 재밌는 그 분야예요. 그래서 선택은 굉장히 잘했고 지금 시대에 맞고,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할 일은 아까 얘기한 것처럼 도전이죠. 근데 하, 그냥 무슨 도전도 아, 어떻게 도전을 할까 이런 생각하지 마세요. 그냥 도전을 하세요. 그러니까 망하는 사람들은 이렇게 해볼까? 아, 이렇게 하면 이런 점이 좀 걸리고, 아, 저렇게 하면 저런 점이 걸리고, 아, 그럼 이렇게 할까? 좋아, 이렇게 하자. 아니야, 또 막상 생각해보니까, 아, 내가 누구한테 들었는데, 아, 어디 인터넷 보니까, 어, 알아보니까 내가 친구가 뭐 그거 하는데, 이게 하다 보면 그냥 인생 그냥 <laughs> 끝나는 거예요. 일단 가요. 혹은 해요. 혹은 일단 만들어요. 만들고 나서 그거를 제출을 하세요. 저 이런 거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여기저기 올려봐요. 그래서 이슈가 되고, 그러면은 저 이런 걸 만든 사람입니다. 그래서 포트폴리오가 쌓이는 거고, 그 다음에 제가 이런 작업했을 때도 가서 심부름이지만 참여를 했, 하면서 배웠습니다. 그런 게 경력이 되는 거고, 그러니까 자꾸만 앉아서 책상 위에서 난 잘 될 거야. 언젠간 기회가 올 거야. 왔을 때 꽉 잡아야지. 근데 잘 안 와요. 혼자 책상 위에 앉아 있으면 잘 안 와요. 뛰어다녀야 돼요. 그래서 언저리. 그 언저리에 가서 자꾸 사람 만나고 뭔가를 하고 있다 보면 또 다른 사람 만나고 또 다른 상황 발생하고, 뭐 옛날에 그 어디 극장 같은 데서 막간 가수를 하다가 대스타가 되고 뭐 이러잖아요. 그것처럼 그 언저리에 있어야 뭔 기회가 오지, 아, 자꾸만 서류상으로 뭔가 제출하고 이걸로 안 돼요. 나를 서류로 어떻게 보여주겠어요? 그거는 굉장히 운을 바라는 거죠. 내 자기소개서를 보고 하, 감동해서 부른다? 그거 너무 확률이 적어요. 가서 부딪히는 게 훨씬 낫고, 그래서 가서 실수하고 잘못했을 때 어, 죄송합니다 하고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고 부딪히면서 일이 벌어지고 자꾸만 화학작용이 일어나서 인생이 재밌어지고 풍요로워지고, 그러다 보면 미래가 설계되고, 그래서 하나가 잡히면 그 다음 것은 이걸 하면서 준비가 가능해요.
또 이걸 하면서 다음 작전을 짜고 그러면서 계속 가는 것이지, 하나를 안 잡고 다음 것만 계속하면 이게 없으면 이게 안 잡힌다니까요. 이 언저리에서 잡는 거예요. 이 사람 만나고 이 상황 벌어지고 이러면서 계속 발전하고 성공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그렇게 사시라고 꼭 전해드리고 싶어요. 도움이 됐는지 모르겠지만 다음에 학교에서 강의실에서 좀 더 난상 토론을 한번 벌여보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